십육 번 유전자 키, 무관심에서 숙달로. 마스터가 된다는 것은 삶의 마스터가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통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장소는 일상생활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마스터는 평범함의 대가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기술이나 재능에 관한 것이 아닌 본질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가장 위대한 예술은 잘 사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과 파트너십, 그리고 번영이 통합되어 매끄러운 교향곡이 되었을 때 우리는 마스터가 됩니다. 십육 번 유전자 키 씨디, 숙달. 오늘은 십육 번 유전자 키의 오 번 라인의 날이자 푸르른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든패스 오 기 솜사탕입니다. 여러분, 다재다능함이라는 단어가 너무 매혹적이지 않나요? 제게는 그 어떤 선물보다도 정말 달콤하고 탐나는 선물입니다. 사십팔, 십육 채널 중에 사십팔 번만 가지고 있는 제겐 십육 번을 가진 사람을 만나서 제 위아래의 에너지를 순환시키고 제 안에 풍부한 자원을 펼치고 싶은 욕망이 컸거든요. 근데 이번에 카드뉴스를 준비하면서 십육 번 키를 읽는데 유난히 집중이 안 되고 재능과 열정이라는 단어를 보는 게 불편했어요. 왜 그럴까 곰곰이 묵상해보니 저는 지금까지 재능을 관심과 사랑으로, 열정을 성취와 인정으로 연결하여 받아들이고 있더라고요. 재능이 많으면 관심과 사랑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열정이 넘치면 욕망을 성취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재능과 열정을 탐냈던 것 같아요.
최근 일반 성인분들과 자신의 이야기로 연극을 만드는 수업을 시작했는데요. 첫 수업 전 참여자분들이 보내주신 참가 신청서를 읽어보았어요. 거기에는 자신의 꿈과 열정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했습니다. 십 대 시절 연극반에서 방송반에서 자신의 꿈을 키우던 이야기, 무대 서고자 하는 열망이 있었지만 용기가 없어서 먹고 살아야 하는 현실에 쫓겨서 놓쳤던 순간들, 하지만 이제는 도전해보고 싶다는 당찬 포부들. 한 문장 한 문장 읽는데 감동스러워 눈물이 핑 돌았어요. 누군가에게 이토록 서고 싶었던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누리고 있는 나는 이 무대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있었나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처음 연극을 하고 싶다는 꿈을 품었던 그때가 떠오르기도 했어요. 그땐 내게 재능이 있는지 내가 그걸 해낼 수 있는지 따져 묻지도 않고 그저 하고 싶다는 열정 하나로 도전했었는데 오히려 그 꿈을 이루자 재능을 따져 물으며 저를 재단하기 시작했고 제 열정도 제가 이룬 꿈도 조금씩 시시해진 것 같아요. 그동안 원하는 예술가가 되었다는 것에 도취되어 있었던 건 아닌지 꿈을 이룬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온전히 그 순간을 위해 헌신했는지 제 자신에게 되묻게 되었습니다. 수업 현장에서 직접 만난 참여자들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멋있었어요. 창조하고 표현하고자 하는 열의와 열정이 대단했고 그 순간을 즐기며 재능을 펼치는 그들의 모습이 아름다웠거든요. 그분들을 보며 재능과 열정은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존재하는 거라는 걸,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것을 자연스럽게 가지고 있고 그저 흘러나오도록 하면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제가 붙들고 있던 연극 전문가라는 허울이 오히려 제가 누리고 있는 창조의 순간을 시시하게 만들었다는 것도 알았죠. 재능과 열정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왜 자꾸 대단하고 특별한 것을 떠올리게 될까요? 그렇게 되고 싶은 욕망 때문이겠죠? 하지만 우리의 일상만큼 특별하고 대단한 건 없다는 걸 유전자 키를 통해서 깨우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십육 번 주간을 맞이해서 시야를 확장해 삶의 마스터가 되고 싶다는 큰 꿈을 품어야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연극을 공부하면서 삶은 연극이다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는데 제가 연극이라는 예술에 매료되었던 것도 삶의 마스터가 되고 싶은 이 꿈을 만나기 위한 하나의 통로였을지도 모르겠네요. 이제는 평범함의 대가라는 말이 시시하게 들리지 않아요. 주어진 내 삶을 자연스럽고 묵묵하게 살아가는 지혜로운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 삶이라는 무대 위에서 열정을 다해 열연을 펼치고 싶습니다.
이 카드 뉴스를 듣고 계실 삶의 마스터님들, 오늘 하루도 잘 살아봐요, 우리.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